장어가 더워 보이는데? 그치? 여름엔 더워. 수풀이 그새 많이 우거졌나 봐. 야, 좀 무인도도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겠는데? 대박. 괜찮으세요?
네.
네.
다만 제가 노래 저어서 배가 안 나갈까봐.
아.
<laughs> 저 몸이.
<laughs>
그때 막 바닷가 같은 데서도 이렇게 노젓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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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무보트. 저희 신랑이 못 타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래서 별로 의지가 안 됐어요.
<laughs> 카약 같은 걸 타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일반 그 보트 있잖아요. 바람 넣어서 하는 거.
예, 예. 예, 예, 예.
고무보트. 그거 타봤는데 되게 못했어요.
아.
할 줄 모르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백패킹도 지금은 하는데 아.
음.
그거는 같이 가는 팀하고 거기도 사장님들이 있어서 한 달에 한두, 한 번?
아.
어떨 땐 두 달에 한 번은 가요.
음, 음. 전방에 저희가 섬이에요.
아, 저기 가는 거예요, 저희?
예, 예, 예.
근데 한 시간 반이 걸려요?
아, 가서 올라가서 진지 구축하고 뭐 먹고 이러면 한 두어 시간?
아. 친구가?
오. 오.
깊게, 깊게, 깊게.
직선으로 컨트롤을 하셔야 돼요.
더 깊게.
우리 배는 수면 위에서 떠다니는 배라 소금쟁이처럼 좌우로 뒤뚱뒤뚱 거리는 배거든요.
어. 어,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깊게 넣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 전방에 있는 섬까지 넘어가면서 배를 컨트롤하는 거를 익혀보세요. 네.
건이야, 빨리빨리 하지 말고 부드럽게 해봐, 부드럽게.
<laughs> 와, 오늘 완전 폭염이네요, 폭염.
아, 근데 물 위에서는 되게 시원하다.
아, 여긴 좀 낫네, 그래도. 와, 상하 뒤통수가 신상 모자 또,
세라 씨가 선두로 가고, 예, 그 다음에 홍진 씨랑 박희용 씨가 가고, 그 다음에 미라 씨랑 건이랑 가고, 우리가 후미로 갈게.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순서 잘 지켜주십시오.
전방으로 건너가입시다. 가자. <laughs>
그래도 가는데요?
그러니까 은근히 가네, 이거.
괜찮은데? 뒤에서는 진짜.
하긴 이거 사이즈가 구십팔 엘이랑 거의 비슷하니까.
아, 근데 힘이 많이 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분들도 바짝 따라다니셔야 됩니다. 건이야, 오른쪽으로 붙거라. 오른쪽으로 붙어. 그러면 왼쪽으로 가지. 어, 거기를 해야지. 그렇지. 팔 좀만 더 넓게 가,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뒤로 막 안 기대도 돼. 앞으로 조금 가는 느낌으로. 좀 깊게 넣어, 깊게.
힘들어서 그렇다. 팔에 힘이 없어.
부드럽게 못해서.
응. 아직 애기랑 팔에 힘이 없는 거지.
예. 갔다 오면 또 자겠네. <laughs> 건이 잘한다. 깊게 넣어야지 빨리 갈 수 있어. 그렇지. 깊게. 그렇지, 그렇지. 깊게.
아, 오늘 기분 어떠신가요?
아, 이인용 타는데 너무 새로운데요? 동반자가 있다는 것이 이런 느낌일 줄이야.
올해 몇 살이야?
열다섯 살 중 이 학년.
열? 아, 중이. 오, 대박.
아, 시원하다.
네, 지금 전방에 섬에 거의 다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빵.
오늘 체험하신, 신청하신 분들은 부릉님하고 어, 마나님 되시겠습니다. 부릉님은 노매드를 타고 싶어 하셔서 노매드를 맞춤 체험으로 노매드를 타고 계십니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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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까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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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항상 그 정박을 할 때는 바닥에 날카로운 물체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오, 주차 잘 하시는데요? 다 개방하시고 다리부터 두 개 빼서.
저 가방 좀.
네. 네네네. 갈만 하겠는데? 일단 상아님하고 먼저 올라가는 코스를 체크해보러 왔습니다.
올라가면 되는데?
그러게. 이 라인으로 오라 그래? 이씨. 아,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좋네요.
땀 나는데 닦는 데가 없어.
<laughs> 땀만 나.
네.
이렇게 흔적을 잘 정리하고 철수를 합니다. 짧은 휴식을 뒤로 하고 이제 슬슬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어, 피난 행렬이다. 배부터 던지고 조심히 내려가셔야 돼요. 조심, 조심. 배를 내리세요, 배를.
배를 던져!
배를 들지 마시고, 그리고 몸만 내려가세요. 배부터 던지세요, 다. 경사가 세서 여기.
홍지 손바닥 어때?
배 받아들여라. 내려가세요. 네. 조심, 조심, 조심.
어, 여기 장난 아니구나.
네.
일로, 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개걸음으로 나오세요.
예. 앉, 앉아서
거기는 이렇게 내려오면 다쳐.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발 짚고.
살살살살.
오케이.
오, 이 훈훈한 화합의 장.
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야, 상화야, 니거 라이프 자켓이랑 가져왔어.
저 갖고 올게요.
됐어요, 됐어요. 요거. 네, 와.
나도 선글라스 껴야 되겠다.
아, 바꿔 타기로 한 거예요?
네, 뭐가 좋은지 알아보고.
요번에 스케그까지 장착했어.
이게, 이게 단계 이쪽 뒤로 가는 거죠? 여기?
그죠? 꼬리. 물이 따뜻해.
응.
네, 저기 상아님이랑 저랑 이인용 타고 도착을 했고요. 오른쪽을 딱 찍으세요. 아, <laughs> 늦었어. 고생했다, 건이요.